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날씨가요 아주 지금 맑은 날이 되었는데요. 오늘 새벽에는 엄청나게 또 비가 한바탕 쏟아졌죠. 그래서 옥상을 한번 올라와 봤더니요, 아, 다육들이 <laughs> 비를 이렇게 흠씬 맞고 이렇게 지금 어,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어, 여러분들에게 저희 집에 있는 그 다육들 중에서요, 어, 백봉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고 싶어서 오늘 주인공을 백봉으로 잡아봤습니다. 여기 제일 큰 분에 이렇게 심겨진 백봉, 에케베리아 속 백봉이죠. 에케베리아 속은 음, 백분이 있는 게 특징이죠. 제가 이것을 이천십팔 년도에 어, 사왔습니다. 농원에서 사지 않고요. 제가 시장 가는 길에 어, 트럭에 다육을 싣고 나오신 아저씨한테서 이거 샀는데요. 그때는 이게 지금은 이두이지만 외대였는데요. 너무 예뻤어요. 얼마나 눈부시게 예뻤는지 그냥 빨리 손잡고 데려왔습니다. 그런데 이게 일 년이 지나니까는요, 여기 이렇게 자구가 달렸는데요. 이 큰, 어, 노제트 밑에 이 자구가 잘 자랄 수 있을까 걱정을 하면서 떼어줄까 고민을 했었는데 제가 안 떼어주고 한번 버텼습니다. 그랬더니 지금은 이렇게 이쁜, 어, 이두 백봉이 되었습니다. 색깔도 보세요. 달구어져 가지고요, 은은한 살구색으로 점점 이렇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제가 <laughs> 사천 원을 주고 사온 백봉이고요. 아, 그 나머지 이 백봉들이 저한테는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저는 백봉 부자가 됐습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부자가 됐냐. 제가 이 하나만 그 아저씨한테 사고서요, 나머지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전부 모란시장에서 사가지고 왔네요. 보니까는. 자, 그러면 또 적심된 백봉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똑같은 분에, 세 개의 분에 심어진 이 백봉들은요, 모란시장에서 사와서 작년 제가 팔월에 적심을 했는데요. 음, 좀 성공을 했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요, 여기 적심된 이 부분에서 자구가 다섯 개가 생겼어요. 그래서 삥삥 둘러서 정말 꽃다발 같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적심된 그 부분도 보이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 뒤에 있는 이것들은 <laughs> 음, 이 다육들은요, 이렇게 적심된 부분이 보입니다. 어, 윗부분에 하나, 여기 목대 부분에 하나 있어 두 개고요. 이쪽도 적심된 부분이 보입니다. 음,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야, 적심된 이 백봉도 그런대로 보기가 괜찮구나, 적심에 성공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이렇게 물도 들어갑니다. 음, 이것도 모란시장에서 천 원씩 주고 작년에 사온 거예요. 그러니까 작년 팔월에 제가 적심을 했으니까 십 개월 자란 모습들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나온 또 윗부분이 있을 거 아닙니까? 윗부분은요, 세 개가 있어야 맞는데, 아, 지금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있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음, 견디지 못하고 빨리 제 곁을 떠나서 지금 두 개가 남았어요. 그래서 제가 같은 풀분에 심어줬는데요. 왼쪽 거는 크기가 좀 작으면서 잎장이 깨끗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이게 윗부분입니다. 그러면 또 제가 잎장을 가지고 저, 음, 잎꽂이도 했는데요. 그때는 잎꽂이에 자신이 없어서 달랑 네 개만 꽂아놨는데 지금 이렇게 하나만 보입니다. 이게 지금 십 개월 자란 잎꽂이의, 음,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점점 성체로 변해가는 모습인데요. 어, 그러니까 사분의 일, 이십오 퍼센트 <laughs> 성공시켰죠. 네 개 중에서 하나만 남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또 우스갯소리지만 이것을 십 개월 동안 길렀는데 크기가 이거죠. 그런데 이쪽 것들은요, 천 원씩 주고 사왔는데 이렇게 큽니다. 이게 모두 다 지금 천 원씩 주고 산 것들이에요. 그러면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음, 그래서 잎꽂이의 그 효과는, 어, 이십오 퍼센트이면 <laughs> 별로 그게 크게 기대치에 못 미치게 이렇게 자랐다는 거 말씀드렸는데, 그래도 흐뭇합니다. 하나는 이렇게 성공을 시켰으니까. 어, 이거는 제가 또 이것도 모란시장에서 작년 팔월 달에 같이 순집기를 했는데요. 위에서 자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냥 잎장 몇 장에 새로 나오더니 이렇게 자라면서 그 대신 달구어진 모습이죠. 이렇게 해서 순집기는 <laughs> 제가 별로 큰 실효를 못 얻었고요. 본전치기 했습니다. 그 다음 여기는 제가 유월 중순경에 모란시장에서 네 포트를 사왔습니다. 천 원짜리. 그런데요, 색감 괜찮죠? 그때도 약간 달구어진 것을 골라서 이렇게 사왔는데요. 지금 햇빛에 내놓으니까는 이렇게 잘 달구어졌습니다. 참고로 이 백봉은요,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옥상에서 뜨거운 햇빛을 받으면서 사는데요, 하나 잎장이 타지 않았습니다.
이것도 천 원, 천 원. 자, 그러면 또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요, 천 원씩 주고 여기도 이렇게 사왔는데요. 제가 같은 날 들여온 것은 같은 화분을 썼습니다. 같은 크기, 같은 종류의. 그런데 이것도 이렇게 같은 날 사왔는데요. 오른쪽 거는 작고 왼쪽 거는 큽니다. 뭐 그거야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이것도 이렇게 잘, 어, 자라고 있는 모습이 너무 대견해요. 그 다음 이거는요, 로제트가 두 개입니다. 두 개인데도요. 그러니까 제가 득템을 한 거죠. 잘 골라왔죠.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와, 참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또 이거 제가 또 말씀드리면요, 이게 녹색 긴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는데요. 백봉 두 포트를 이렇게 외대이죠. 이렇게 두 개를 심고 나머지 둘레에다가는 주얼리라는 빨간색을 띤 바위솔을 이렇게 자구들을 심었습니다. 그리고 능견 바위솔도 이렇게 두 개를 자구를 심었어요. 어, 검정색 작은 홍분에 이렇게 줄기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러한 합식된, 어, 화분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백봉을 가지고 적심도 하고요. 그 다음에 순집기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잎꽂이도 한 이 모습들을 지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음, 이거는 제가 자구를 자르지 않아 가지고서 이렇게 예쁘게 자란 모습이 너무 대견해요. 그러니까 좀 참고 기다려주면은 이렇게 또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 다음 어, 여기 백봉을 또 보여드릴 게 또 남아있네요. 아, 여기는 유월 이십사일 장날이죠. 그러니까 가장 최근에 들여온 이 백봉인데요. 어쩐지 색깔이 조금 어, 민트 색깔 달구어지지 않은 모습이죠. 이거는 가장자리도 크게 라인을, 어, 빨간색 라인을 그리지 않았지만 그래도 튼실합니다. 네 포트하고 그 다음 가장자리에 어, 슈가 젤리라는 이 다육을 또 네 포트를 사왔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에 이렇게 네 개를 심어서 합식분을 만들어 줬어요. 아, 참고로 <laughs> 백봉은 천 원씩이지만 이 슈가젤리는 오다가 백년다육이라는 곳에서 오백 원씩 이렇게 네 포트를 사왔습니다. 합식을 해주니까 그런대로 예뻐요. 같은 다육 종류이고요. 이거는 합식을 했어도 바이솔과의 합식분입니다. 그리고 또 말씀을 드리면요, 어, 백봉과의 교배종이 또 크림티라고 있습니다. 이 크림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주 색감이 고왔는데 조금 잎장이 조금 예쁜 모습이 아닙니다. 몇 잎은 가운데는 아주 이뻐요. 이 크림티가 백봉과 교배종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아마빌레라는 다육을 제가 또 사왔습니다. 이것도 천 원씩 줬는데요. 이거는 어, 자매농원과 또 그 옆에 꽃안의 행복 농원에서 어떻게 이렇게 두 군데서 이렇게 산 것이 네 개가 돼서 이렇게 합식을 했습니다. 너무 이뻐요. 아주 잎장이 통통하고요. 음, 크게 물은 들지 않았지만 아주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그러면 제가 모두 다 자, 어, 저기 모란시장에서만 산 것은 아니고요. 제가 또 여러 군데 농원을 다니면서 또 많이 이렇게 또 구입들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 또 이 꽃 돛담배가 있는데 이것도 에케베리아 속이라고 그러네요. 자, 여기 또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요, 욕심을 부리자면, 아니 왜 우리 집 백봉은 꽃대 소식이 없나 하고 은근히 기다렸는데요. 이제는 걱정 뚝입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이렇게 이쁜 꽃대를 올려주고 있지 뭐예요. 야, 꽃대 줄기가 저만 보이나요? 이렇게 보입니다. 아직은 길게 나오지 않았어요. 꽃대 줄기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하나 있고요. 그 다음 또 여기도요. 제가 지금 블로워로 물방울을 털어주다가 지금 영상을 찍고 털어주려고 지금 중단하고 있는데요. 여기요. 여기도 꽃대가 올라오고 여기, 오, 여기 세 군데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죠? 그런데요, 잘 보니까 아, 이쪽에 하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네 군데에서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어요. 아주 사랑스러워요. 그러면 이 꽃대는 제가 볼 때는 꽃도 피워주고요. 또 번식을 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그거는 제가 안 해봤으니까 장담은 못 드리겠는데요. 해본 분의 말씀을 드리자면 성공할 수도 있고 또, 어, 실패하기도 한답니다. 한번 저도 꽃대가 올라오면은 잘라서 한번 해보려고요. 그 다음에 또 모란장에서 <laughs> 사온 거 잘 자라고 있어요. 너무 이뻐서 제가 좀 칭찬을 해주고 싶어서요. 이게 오백 원짜리 포트분에 있는 이 다육들인데요. 합식을 해줬습니다. 어, 여기 레티지아도요. 아주 예쁘게 물들고 아메치스, 희성, 부용 다 이렇게 수연이 두 포트가 있고요. 또 그린에또는 지금까지 꽃이 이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그린에또 또는 그린 틴틴이라고도 부르죠. 그 다음 이렇게 앞에도 이렇게 적규송인가요? 아, 그래서 너무 이쁜 우리 백봉들, 어, 지금 세어보니까요, 대충, 어, 이십 개의 그 백봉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얼마나 이쁜지 모르겠어요. 하나하나가 다 특색이 있고요. 귀엽고 또 수월하게 잘 자라주고요. 또 이렇게 또 백봉이 <laughs> 또 백분을 또 끼고 있는데, 어 제가 이렇게 조금 망쳐진 부분이 있어요. 그것은 어, 백분이 이렇게 망가뜨려진 이유는, 아, 글쎄 이 사이에 작은 거미들이 들어가서 살면서 거미줄을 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는 그 거미를 잡으려다가 이렇게 백분이 손상을 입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손상 입지 않도록 잘 키워주시면 좋겠어요. 백분은 백봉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얀 분이 나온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저 이야기를 잘 이렇게 들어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백봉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